전능하시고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이 시간 수요밤 예배를 찬양으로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아버지께 예배를 드립니다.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시죠? 보이시죠? 장마로 인한 피해가 너무도 큽니다. 수해 복구를 위해 도움의 손길도 있습니다. 축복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늘 알면서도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나태해져 갑니다. 옛 습성이 나옵니다. 고쳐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지나칩니다. 이러한 습관들을 고치지 못하고 지나가는 우리들 용서해 주세요. 이번 주 금요일에 청소년 파워 리더십 캠프를 합니다. 강의하시는 박성호 강사님께 은혜의 시간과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새로운교회 친구들에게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창세기 19장 9절 15절 말씀으로 고정관념을 깨면 회복이 시작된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김진호 목사님의 머리 위에 성령 충만함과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어 듣는 우리들의 마음에 갈급함을 주시옵소서. 안전하고 안전하신 아버지, 하나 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을 아시는 아버지, 늘 그렇듯 항상 함께 있으면서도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속에 임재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갈급함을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와 항상 함께 하길 원합니다. 우리 새로운교회 공동체와 항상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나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늘 함께 있으면서도 모르고 지나가기가 바쁩니다. 더 알기를, 관심 있게 보기를, 지나치지 않기를 노력하기를 원합니다. 한 가정 한 가정을 살피시며 돌아보신 아버지, 오늘도 넘어지지 않고 이것 우리 새로운 교회에 발을 돌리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업장과 시장에서 가정의 가장들을 늘 아버지와 함께 있어 지치지 않고 아버지 보호 아래에서 선한 영향력으로 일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눈으로 손으로 세계 열방을 보시며 각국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눈과 귀에 지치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실 때 힘이 되는 귀한 시간 되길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늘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아버지, 그 소중함을 잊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